배드민턴. 샵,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접근성. 샵, 날렵한 손목 움직임과 신체 협응. 샵, 순간 판단력과 전략적 사고. 샵, 심폐지구력과 민첩성 발달. 샵, 사회적 교류와 즐거움이 있는 운동. 샵 공일, 종목 소개. 배드민턴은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인기 스포츠로 장애인들 사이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장애인 배드민턴 경기는 세계배드민턴연맹 비더블유에프의 경기 규정과 동일하지만 장애 유형에 따라 코트 사용 범위 및 네트 규격을 달리 적용한다. 크게 휠체어를 사용하는 휠체어 배드민턴과 서서 경기하는 스탠딩 배드민턴으로 나뉜다. 이 외에도 우리나라에서만 발전한 좌식 배드민턴이 있는데 이는 코트 바닥에 앉아 진행하는 경기 방식이다. 각 선수는 자신의 장애 유형과 정도에 따라 적합한 스포츠 등급으로 분류되며 등급에 따라 코트 사용 범위와 네트 높이 등이 달라진다. 샵 공이 경기용 기구. 장애인 배드민턴에서도 동일한 라켓과 셔틀콕을 사용한다. 휠체어 경기에 참가하는 선수들은 특수 제작한 스포츠용 휠체어를 사용한다. 이 휠체어는 빠른 방향 전환과 안전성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선수들의 움직임을 최대한 지원하도록 맞춤화되어 있다. 샵 공삼 경기 규칙. 장애인 배드민턴 경기는 기본적으로 세계 배드민턴 연맹 경기 규정을 따르지만 장애인 선수들의 특성을 고려한 몇 가지 차이점이 있다. 휠체어 선수들은 단식 경기에서 이동 범위의 제한으로 인해 코트의 절반만 사용하는데 좁은 공간에서도 역동적 경기가 가능하도록 배려한 규칙이다. 반면 복식 경기에서는 일반적 배드민턴 경기와 마찬가지로 전체 코트를 사용한다. 샵 공사 스포츠 등급 분류. 선수부. 휠체어 등급 더블유에이치 원 척수장애, 흉추 이상. 더블유에이치 투 척수장애, 요추 이하, 하지 절단 및 기타 장애. 스탠딩 등급 에스엘 쓰리 뇌병변장애, 뇌수막염, 하지 절단 및 기타 장애. 에스엘 포 근육장애, 하지 절단 및 기타 장애. 에스유 파이브 상지장애. 에스에이치 식스 저신장. 디비 청각장애. 샵 공오 세부 종목. 선수부. 단식 더블유에이치 원 남자 단식, 여자 단식. 더블유에이치 투 남자 단식, 여자 단식. 에스엘 쓰리 남자 단식, 여자 단식. 에스엘 포 남자 단식, 여자 단식. 에스유 파이브 남자 단식, 여자 단식. 에스에이치 식스 남자 단식, 여자 단식. 디비. 남자 단식, 여자 단식. 복식. 더블유에이치 원, 더블유에이치 투. 남자 복식, 여자 복식, 혼합 복식. 에스엘 쓰리, 에스엘 포. 남자 복식. 에스엘 쓰리, 에스엘 포, 에스 파이브. 여자 복식, 혼합 복식. 에스유 파이브. 남자 복식. 에스에이치 식스. 남자 복식, 여자 복식, 혼합 복식. 디비. 남자 복식, 여자 복식, 혼합 복식. 동호인부. 단식. 오픈, 좌식. 남자 단식, 여자 단식, 더블유에이치 원, 더블유에이치 투, 에스엘 쓰리, 에스엘 포, 에스유 파이브. 오픈, 여러 등급의 선수들이 함께 경쟁할 수 있는 통합 경기로 더블유에이치 원, 더블유에이치 투, 에스엘 쓰리, 에스엘 포, 에스유 파이브의 등급 심사를 통과한 선수들이 참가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복식, 혼성 사 인조. 오픈, 좌식. 남자 복식, 여자 복식, 혼성 사 인조, 더블유에이치 원, 더블유에이치 투, 에스엘 쓰리, 에스엘 포, 에스유 파이브. 스탠딩 통합. 남자 복식, 여자 복식, 혼합 복식, 에스엘 쓰리, 에스엘 포, 에스유 파이브, 에스에이치 식스. 휠체어 통합, 남자 복식, 여자 복식, 혼성 사 인조, 더블유에이치 원, 더블유에이치 투. 샵 공육, 생활체육으로서 배드민턴. 배드민턴은 장애인과 비장애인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상적인 생활체육 종목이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장비를 구할 수 있고 실내외 다양한 공간에서 즐길 수 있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규칙적인 배드민턴 활동은 근력 강화, 심폐기능 향상, 균형 감각 발달에 도움을 주며 팀 활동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 배드민턴의 가장 큰 매력은 경쟁보다는 참여와 즐거움에 중점을 둘 수 있다는 점이다. 또한 장애 유형과 정도에 따라 규칙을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 즐기기에도 적합하다. 현재 각 지자체 장애인 체육회, 반답비 체육센터에서는 대부분 장애인을 위한 다양한 배드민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글 위 편집부. 사진. 대한장애인 체육회. 검수. 대한장애인 배드민턴협회.